리안 주가 리안이에요. 오늘 저번 시간에 유니콘이랑 인어공주를 만들어 오늘은 디즈니 주니어 나온 알라딘에 나오는 애를 만들어볼 거예요. 한번 시작해볼까요? 전 다르게 만들었죠? 인어공주도요. 유니콘도. 그건 이번에도 이걸 다르게 만들어보겠습니다. 그거는 이 눈이 나오는 걸 해볼게요. 눈은 이것처럼 보라색 머리카락. 이건 안 되고 눈은 이 검정색으로 해볼게요. <laughs> 이게 안 되네요. 그러면 요 파란색. 엄마 아쿠아 매직이 안 나와.
알았어.
다 됐고 막 물에 담가볼게요. 훈수부야 봐야죠. 토키야. 내 동생 만들었던 알라딘은 다 터트려서 그런가요? 한 늦게 숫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나 한번 3, 2, 1, 제발 망한 것 같아 지금. 너무 예뻐.
성공, 성공.
잠깐만. 성공. 아, 성공했어요. 이제 이걸 여기다 놓을게요. 아, 그동안 보살펴줘서 그동안 내 거네.
진짜 성공했다. 하이파이브.
언니, 언니, 언니. 응, 왜? 내가 유니콘 알 부화했어. 잘했구나. 잠깐만. 근데 구독, 좋아요, 알림.
구독, 좋아요, 알림.